언니 저 판소리 전공하는데 언니 판소리 알려드리고 싶어요. 왠지 엄청 잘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 이거 또 판소리 썰 내가 해줘야 되나? 여러분 제가 전교 일 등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은요, 다른 걸로는 전교 일 등 못했고요. 중학교 때 음악 전교 일 등 해봤거든요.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그 실기시험을 뭔가를 선생님이 알려주시고 교실 친구들 다 있는 데서 앞에 나가서 노래를 부르거나 단소를 불고 리코더 불고 이런 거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저는 그 실기시험이 너무 좋았어요. 그때부터 관종력이 폭발을 했던 거죠. 근데 그때 판소리가 뭐였냐면요, 아리랑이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판소리 하는 걸 보면서 포인트를 잡은 게 뭐냐면 소리를 어떻게 내는지 그런 거 다 필요 없더라고요. 지금 판소리 전공자 계시는데 판소리 이런 식으로 말씀드려갖고 너무너무 죄송한데 판소리 포인트를 잡은 건 발음과 목의 흔들림이었어요. <laughs> 부끄러우면 안 되고요. 목으로 춤추면 돼요. <laughs> 아리 아리랑 이렇게 어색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발음도 아리 아리랑 이렇게 정확하게 하면 안 돼요. 약간 뭉개줘야 돼요. 아으리 아으리랑 이렇게 그러면서 요, 요, 요 근육 잘 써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머리까지 잘 흔들어주면은 더 판소리 느낌이 나요. 약간 느낌이 지금 조금 창피해갖고 못하겠는데 아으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이 그 리도요, 아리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아리 아리 이렇게 해갖고 약간 입천장에 살짝 뒤쪽에다가 혀를 붙여가지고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나왔네 이렇게 약간 득음 못했는데 득음 한 척하는 그 발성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 내주면 으으으 이렇게 내주면은 그 판소리 느낌이 나요. 그래갖고 제가 그때 가사도 다 외웠었는데 문경세재는 웬고갱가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에 자신 있게 잘 해줘야 선생님이 에이플 주시거든요. 문경 이렇게 해가지고 세제는 이렇게 하면 돼요. 는 웬고갱가 쿠부야 쿠부 쿠 약간 득음한 쿠부 쿠부가 눈물이로 이게 오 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눈물이로 이러면 안 내려가요. 눈물이로 오 해봐요. 오 군나 아리 아이 아 흔들어져 아리 아리라 그러면 이 소리가 나요. 저 그렇게 해가지고 애플 받았어요. 판소리 재밌더라고요. 쇼맨십 아니에요, 여러분. 실력이에요. 맞나요? 저 전공하신 분 평가 좀 해주세요. 어떻게 애들 앞에서 했냐고요? 일 등 하려고 했죠. 제가 욕심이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포인트를 잘 찝으시네요. 진짜. 아, 진짜요? 그리고 판소리 할 때 제가 잡은 포인트 하나 더 있어요. 제가 거북목으로서는 세계 일 등 거북목가거든요. 정확하게 꺾고 흔드는 부분을 맞다고요? 그러시면 안 돼요, 전공자분. 꺾고 흔드는 부분을 맞게 하고 계신다고요? 아, 판소리 원래 흔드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귀에서 피 난다고요? 귀에 피가 왜 나요? 아, 이거 <laughs> 피죽? <laughs> 거북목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좋은 자세로 문경세재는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문경세재는 웬 고갱가 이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북목이신 분들 판소리계로 가세요. 그리고 포인트가 더 있거든요. 구부야 구부 구부가, 여기서 가성 쓰면 안 돼요. 등이 더 굽어서 구부야 구부 구부가. <laughs> 눈물이로 구나 할 때 눈물이로 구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눈물이로 이로 로로 구나 이렇게 약간 해줘야 되거든요. 혀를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눈물이로 구나 이렇게 해주면 <laughs> 판소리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근데 그게 맞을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저는 에이플을 받았어요. 욕심 가지고 저게 되는 건 그 제 욕심이 하늘을 찔렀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진짜 이게 학교에서 이런 걸 하려고 하면 애들이 웃어요. 어릴 때의 노래는요, 진성으로 Tears 잔인한 여자라 해가지고 나를 욕하지는 마 하면서 소리를 지르더라도 그렇게 진성으로 올라가야 오 막 이러지. 음정 정확하게 맞추면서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이렇게 성악 톤으로 하잖아요. 그렇게 비웃었어요. 그렇게 비웃었던 얘들아, 발성이 다른 것뿐이야. 나 성가대에서 괜찮았었거든 얘들아. 그 시절에 너네들 나 보면서 많이 웃었지. 근데 나 그때 A 받았거든. 그거를 이겨야 돼요. 놀림감이 되거든요. 음악 시간에 꼭 그런다. 음악 선생님이 피아노 치면서 성악톤으로 새모시 옥색치마 금방 물린 저 댕기가 이렇게 부르면은 막 크크크크 웃으면, 아니 성악을 하는데 애들이 막 그렇게 웃어요. 근데 나도 약간 그때 살짝 웃기긴 웃겼는데 듣고 보니까 되게 멋있거든요. 그래서 나도 선생님을 따라서 열심히 해가지고 또 A뿔을 받아야겠어 이렇게 해갖고 음악책을 딱 펴놓고 엄청 돌진하는 느낌으로 저 댕기가 창공을 타고 나가 구름 속에 나복낀다 클라이막스 있거든요. 제비도 놀랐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뒤에서 남자애가, 앞에 있던 남자애가 나를 쳐다보면서 이래요. 어, 진짜. 아 진짜 열심히 노래 부르고 있는데 왜 웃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 그랬더라? 나한테 뭐라 했어요. 너 무슨 조수미도 아닌데 할머니가 노래하는 것 같다고. 그리고 막 교회에서 노 노래 부를 때 잘 어우러지게 성악처럼 이렇게 하려면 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걸 놀리면 진짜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실기시험 보려고 할 때쯤 됐을 때는 애들이 다 막 열의에 타올라요. 그때는 여자애들도 이렇게 그냥 하려고 하고 이러는데 그때 가면 갈수록 이렇게 점점 아이들이 나를 놀리지 않는 걸 느끼게 되죠. 그리고 실기시험 당일이 되면은요, 애들이 다 같이 덜덜덜덜 떨어요. 이제 애들 앞에서 노래를 해야 되거든요. 긴장이 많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긴장이 돼서 조금 부끄러운 마음으로 제비도 놀랐냐 이렇게 부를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할 수 있어도 부끄러움 때문에 소리를 뭐 이렇게 놔야 되는데 그거는 뭔가 놀림받을 것 같으니까 놀랐냐 저 잘하죠. 그런 소리 이렇게 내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딱 그때는 웃던지 말던지 눈을 부라리고 난 절대 웃지 않겠어 하면 제비도 놀랐냐 이렇게 하면 앞에서 웃고 있는 애들 있거든요. 내가 지금 그때 생각하면 진짜 화가 나는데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A를 받았어요. 이게 음악 시간은 부끄러움에서 이겨야 돼요. 학창 시절에 끼쟁이였냐고요? 저 끼 없어요. 전 그냥 열심히 했던 애였어요. 역시 욕망 덩어리야. 네, 어릴 때 그랬어요. 지금은 꼭 그렇진 않은데. 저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제가 굉장히 욕망 덩어리지만 선생님 앞에서 선생님 저는 욕망이 많지만 그 욕망을 억누름을 선생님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때 단소를 불었는데 전교에 A뿔이 한 명도 없었는데, 아, 한 명도 없었는데 제가 있다고 하면 사기꾼이죠. 한 명 있었는데 그게 저였거든요. 제가 자랑할 게 없어서 이런 걸 자랑하고 있어요. 그때 뭐였냐면 태태태태황무 이거였나? 뭐, 뭐 기억도 안 나요. 그거를 이제 단소를 가지고 부는데 단소를 불기 시작하면은 소리를 일단 좀 잘 내는 애들이 있고 소리를 절대 못 내가지고 옆에서 계속 그 신발을 찾으면서 불고 신발 불고 신발 나 안 해 막 이러면서 막 단소 집어 던지고 괜히 막 이렇게 침 털어가지고 막 주변에 침 다 튀고 막 그런 애들 있고 막 그랬어요. 근데 저는 나는 할 수 있어. 난 이거라도 잘해야 돼. 이렇게 불면은 소리가 후 하고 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항상 친구들이 그랬어요. 네 단소가 좋은 것 같다. 그래? 불어봐. 이랬거든요. 그럼 너 거 줘봐. 꼭 이런 거 재수 없는 짓 하거든요. 근데 플라스틱 단소 있고 나무 단소 있는데 전 나무였어요. 플라스틱 가지고 한번 제가 딱 불었는데 후 소리가 잘 나요. 그럼 이때 딱 조용히 입 닫아줘야 되는데 소리 나는데? 이렇게 딱 지껄여주면 진짜 재수가 없거든요. 아무튼 제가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욕망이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또 다시 한번 참회의 시간을 가져요. 아, 내가 너무 좀 잘난 척을 했나? 아, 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조용히 그냥 어, 실기 시험이나 잘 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뭐라고 하지? 단소 악보를 뭐라고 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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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정확하게 기억나요. 그 선생님이 진짜 무서운 선생님이었고 점수를 되게 잘 안 주는 선생님이었는데 또 잘난 척하고 있어. 너네들 해보고 호흡이 한숨에 가면 이거를 한 줄을 한숨에 한숨에 하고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절반씩 절반씩 잘라서 불러도 괜찮아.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전 그때 엄청 어 정간보 맞아. 정간보 정간보. 그 엄청나게 갈등을 했어요. 내가 이거를 점수를 잘 받게 하기 위해서 한숨에 한숨에 갈 것인가, 아니면은 난 어차피 한숨에 가면은 끝에 태태태태 항문 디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만약에 한숨이에요. 근데 그거를 자르면 뚜뚜뚜뚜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할 것인가. 근데 제가 한숨에 해보려고 하니까 좀 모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너무 하다가 난 정했어. 절반 절반 끊어서 할 거야. 그래서 점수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 내 숨이 짧은데 어쩌겠어. 너무 욕심내지 말자. 그리고 솔직히 이런 생각했어요. 어, 내가 너무 욕심내지 않는 모습을 보였을 때 선생님이 조금 더 좋은 점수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아. 솔직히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저를 약간 라이벌로 생각하는 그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물론 저도 그 친구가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 그래서 친하면서도 좀 라이벌 같은 그런 사이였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도 음악을 굉장히 잘했어요. 단소를 하는데 그 친구는 한숨에 부는 거예요. 좀 의식이 되긴 했지만 내가 숨이 안 되는데 어쩌겠어. 근데 걔는 또 숨도 길어요. 그냥 한숨에 쟤는 하고 나는 두 숨에 하는 걸로 하자. 그래서 그 저희 반에서 그 친구하고 저하고 잔, 단소를 제일 잘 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친구들도 둘 중에 누가 더 잘하게 되나 막 이런 거 말은 안 해도 은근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저는 그땐 좀 포기했어요. 워낙 걔는 그 친구는 한숨에 다 불어버리고 나는 반을 잘라서 하니까.
좀 그런 기억도 나요. 너는 이거 한번 잘라서 부르냐고 그 친구도 그랬어요. 그, 그 친구도 욕심이 많은 친구였거든요. 저도 욕심이 많고. 그래서 저희가 음, 난 그냥 반으로 나눠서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그 친구도 살짝 고민하는 것 같았지만 그냥 한숨에 불어서 더 좋은 점수를 받으려고 했던 그런 느낌이 저는 느껴졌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저는 욕심을 내려놓고 매일매일 고민이었어요. 집에서도 단소를 오지게 불었거든요. 그 공부 같은 거 안 해요. 단소에만 목숨을 걸었어요. <laughs> 나는 예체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미술도 엉망진창이고요. 체육을 하면은 그 턱걸이 이렇게 영 초 만에 떨어지는 애가 저였고요. 전 백 미터 달리기를 하면은 십구 초 후반대. 그 경보 선수들이 백 미터를 경보로 가면 십칠 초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달리기를 해도 십구 초가 넘어요. 아무튼 저는 할 수 있는 게 단소밖에 없었기 때문에 주구장창 단소를 불었어요. 엄마한테 엄마 나 잘하지. 그 유치원 애들이 하는 짓을 저는 중학교 때까지도 계속 했답니다. 그래서 단소를 딱 결전의 날이 됐어요. 부르는데 그 친구가 한숨에 한숨에 다 쭉쭉 불었죠. 잘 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약간 느꼈어요. 어, 이걸 한숨에 다 불었을 때 저 무섭고 까다로운 선생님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사실 음악이라는 거는 그 사람의 자신감, 그 마음적인 그런 부분이 다 느껴지거든요. 선생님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이렇게 봤어요. 여기서 의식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의식되는 걸 어떡하나. 어쩔 수 없지. 받아들였어요. 의식되는 것까지. 그리고 끝까지 고민을 했어요. 부르기 직전까지도. 아직도 기억나. 한숨에 할까? 반 끊을까? 그리고, 그리고 나서 앞에 나갔죠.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 실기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표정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 나가서 너무 자신감 있게 약간 이런 식으로 인사하고 그러면 안 돼요. 저 애들 가르칠 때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했거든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겸손한 아이입니다. 제가 겸손하지만 주눅 들진 않겠어요. 그냥 인사하고 저는 할 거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눈빛. 근데 너무 눈에서 레이저도 쏘지 말고 그 위에서 내가 할 것들을 생각하면서 단소를 입에 댄다. 호흡을 너무 강하지도 않게 하던 대로 입술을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게 악보 외운 거 헷갈리면 안 돼. 그거를 생각하면서 딱 걸어와서 선생님을 살짝 보고 얼른 인사를 한다. 물론 그날 인사를 하지 않았지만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 선생님을 한 번은 좀 봐야 돼요. 이렇게 살짝 보고 단소를 겸손하게 문다. 난 겸손한 단소 시험가다. <laughs> 한숨에 불 수 있으면 불라고 했지만 반 잘라도 된다고 했으니까 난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는 아이다. 불고 딱 끝냈어요. 삑사리 안 하고 잘했어요. 그러고 나서 결과지가 나죠. 어, 제가 그 전교에 한 명밖에 없는 단소 A뿔이 되었어요. 그 날고 긴다는 전교에 진짜로 전교 일 등 애들 있잖아요. 저는 전교에서 멀어요. <laughs> 근데 그런 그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그 시절에 내신도 좀 중요하고 했었으니까 음악도 일 등 해야 되고 체육도 일 등 해야 되고 그런 애들이 그땐 교과목별로 일 등이 나오고 그랬거든요. 이제 자기 공부 잘하는 주변에 아무리 찾아도 일 등이 없거든. 저기 티도 안 나는 숨어있는 애가 이제 일 등을 하게 된 거예요. 일 등을 하고 그 한숨에 불었던 그 친구가 일 등을 못하게 됐어요. 그리고 A도 아니고 A 마이너가 나왔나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게 기억이 나요. 그 친구가 저한테 그렇게 좀 찡찡대는 친구가 아니었는데, 아, 너는 반 잘라서 부르고 나는 한 호흡에 불었는데 왜 너는 A 뿔이고 나는 A 마이너야? 했는데, 아, 그 친구는 그 말을 했으면 안 됐어. 그 말을 안 하고 약간 숨기고 있었어야 되는데 마음속에 있는 마음이 저한테 호로록 터져 나왔어요. 서로 되게 좋은 선의의 경쟁자였거든요. 근데 그 말 안 했어야 됐는데 말을 해버렸어. 그래서 그게 굉장히 강하게 저한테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면서 뭘 느꼈냐면은 그 왜 흔히 말하는 피도 눈물도 없을 것 같은 그런 선생님이었거든요. 그 한마디, 한 호흡에 할 수 있으면 해도 되고 반 잘라도 돼. 반 자른다고 그때 그 얘기까지 하셨어요. 점수에 영향을 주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식으로까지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을 던지고 선생님 그래놓고 호흡 길게 하면 점수 잘 주고 반 잘라서 하면 그거 점수에 영향 주고 그럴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 애들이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그렇게 말했잖아. 이랬는데 제가 그거를 선생님 말을 따라서 다른 것들은 선생님 시키는 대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점수가 잘 나온 걸 보면서 전 그냥 믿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맨날. 그걸 알아주지 않는 선생님도 있을 수 있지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은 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작곡 입시도 짧은 기간이었는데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체능 실기하시는 분들 항상 고민이 많이 오잖아요. 여기에서 더 할까? 말까? 특히 그런 기록을 재는 체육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미술 같은 거 그림 그릴 때도 선생님이 여기까지 하고 말라고 했는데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하나 더 그릴까? 작곡할 때도 여기에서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발전시키지 말라고 선생님이 말을 하긴 했는데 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할까 말까 했을 때 저는 선생님의 그 울림은 진실아 그만 이걸 항상 계속 그 시험장에서 상상을 했거든요. 십육 번호표에 세디단이 있는데 세디단 플러스 십육 번호표 하는 거 위아래 섞을까 말까, 그냥 위아래 세디단 갈까 말까 했을 때 선생님의 그만 이걸 항상 계속 그 시험 내내 느끼면서 그걸 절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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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가지고 학교를 갔던 것 같아요.